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제입니다. 오늘 머리 묶기, 머리 닦기는요, 어, 머리 꼬기입니다. 머리 꼬기를 이용한 어, 머리 묶기를 보여드릴 건데요. 바로 요 머리예요. 짜잔, 짜잔. 네, 굉장히 빵같이 생겼죠? 네, 오늘 빵머리, 빵머리 묶기. 예, 이 머리는 어떻게 묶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으로 잘 묶어주실게요. 옆으로 잘 묶어주시는데, 묶을 때 끈은 그냥 일반 이런 막 이런 고무줄 말고, 어, 이런 좀 큰 고무줄 있죠? 큰 고무줄로 묶어주시는 게 조금 더 편해요. 머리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여기서 두 가닥, 고무줄 위에서 두 가닥으로 나눠주세요. 두 가닥으로 나눠주셨으면 여기 사이로 이 머리를 쑥 넣어주세요. 어, 머리가 이렇게 두 가닥이 되죠. 여기서 이제 또 어떻게 하냐면은 이 안으로 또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이 옆에 있는 머리를 이렇게 살짝 내리고, 이 고무줄을 살짝 내리고, 여기 가운데 옆에 있는 머리에 여기도 이제 여기를 가운데로 뚫어주세요. 이렇게 여기 하셨으면은 이 머리를 여기 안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되셨나요? 자, 보시면은 머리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에서 이쪽 머리에서 이렇게 두 가닥으로 나눠주시고 여기에서 이 안으로 넣어주세요. 넣어주셨으면은 이렇게 또 두 가닥이 나오잖아요. 이 두 가닥에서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또 이제 이번에 이쪽에다가 이렇게 두 가닥으로 나눠주시고 여기서 머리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더 한 번 더 넣을게요. 이제 안쪽에다가 이렇게 짠! 다 됐습니다. 이제 여기서 끝에는 이런 고무줄로 묶어주세요. 이제, 이제 볼륨을 살짝씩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
짠! 완성입니다. 네, 오늘 <laughs> 너무나 간단한 머리 꼬기, 머리 묶기였습니다. 자세히 보여드릴까요? 짜잔! 짜잔! 이런 약간 좀 빵같이 생긴 그런 머리 묶기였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머리 예쁘게 어, 묶어보실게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도 예쁘고 독특한 머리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